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집을 소개해주는 남자 집소남티비의 집소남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 서구 아시아드 경기장역 도보 팔 분 거리에 위치한 이천일 년 준공인 집입니다. 자, 오늘 소개집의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서구 연희동 칠백이 번지 일대이고요. 어, 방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하나, 베란다 한 개고요. 어, 방향은 큰 방 기준으로 동향입니다. 자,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-, 주거지역이고요. 어, 주차는 아쉽게도 주차장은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아서, 어, 골목이나 동간 사이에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전용 면적은 사십사 점 오 제곱미터, 십삼 점 사육 평, 그리고 공용 면적은 사 점 사오 제곱미터, 일 점 삼칠구 평. 자, 대지는 백구십육 점 칠 분의 십구 점 십육, 오 점 팔 평 정도 나오고요. 자, 오늘의 소개집의 매매가는 사천구백만 원입니다. 자, 지도 보시면서 간략한 위치 설명 드리겠습니다. 자, 인천 지하철 아시아드 경기장역에서, 어, 도보로 팔 분이 걸리시는 역세권 위치한 집입니다. 자, 서구청역 바로 밑에 보시면은, 어, 이쪽에는 서구청역이 있습니다. 아, 서구청역까지도, 어, 십 분 조금 넘게 걸리, 걸려, 걸리는 위치에 위치하고 있어서, 어, 더블 역세권으로 보셔도 무관한 위치입니다. 자, 아시아드 경기장도, 어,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, 어, 뭐 여가 후나 아니면 주말 때 운동하시기에도 아주 훌륭한 위치에 위치하고 있, 있고요. 바로 이쪽 도보 거리에 사계절 썰매장이 있어요. 사계절 썰매장이 있어서, 어, 뭐 자녀분들이 계시는 분들은 뭐 여가 시간을 같이 즐기실 수 있는, 어, 그런 조-, 좋은 여건도 있는 위치입니다. 자, 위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이제 집을 보러 가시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소개집의 진입 골목입니다. 어, 차량이 충분히 왕복을 할 수 있는 넓이의 골목길이고요. 어, 주차는 이쪽 라인이거나, 어, 반대쪽에, 반대쪽 라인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 앞쪽에 주차를 하셔도 되고요. 근데 뭐 기존 분들이 먼저 되시면은 뭐 어쩔 수 없으니까, 어, 일찍 들어오시면은 먼저 되실 수 있고요. 자, 오늘의 소개집의 위치는 바로 요 집입니다. 요 집이고요. 어, 총 사 층 중에 반지층입니다.
자, 총 일곱 계단 내려가는 반지층이고요. 어, 그렇게 깊이 내려가는 반지하는 아닙니다. 자, 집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여름에 대비를 해서 어, 방충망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집은 처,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방 세 개, 화장실 하나, 베란다 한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처음 보실 방은, 어, 작은 방입니다. 지금 현재 집주인분은 이렇게 양쪽에 행가를 설치를 하시고 옷방으로 쓰고 계시는데요. 어, 깔끔하게 남자 혼자 사시는 것 치고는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. 자, 일자형 싱크대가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. 요 왼쪽 편에 양문형 냉-, 대형 냉장고도 들어가게끔 이렇게 냉장고 자리도 돼 있고요. 뭐 구형 싱크대이긴 하나, 어, 관리를 잘 하시고, 어, 깨끗하게 쓰셔도 그런지, 어, 그냥 쓰셔도 무관할 정도로 상태는 좋습니다. 아, 방금 보셨듯이 수압도 아주 좋고요. 자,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. 어, 조금은 세월이 보이는 화장실이지만, 어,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해서 수리는 안 하시고 그냥 쓰셔도 무관하십니다. 어, 정 마음에 안 드시면은, 어, 뭐 변기나 뭐 수전, 그리고 여기 지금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만, 어, 수리를 하시고 요쪽에 수납장 같은 거 하나 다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타일은 아주 깨끗하게 쓰셨으니까요. 어, 타일은 안 건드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메인 큰 방입니다. 자, 퀸 사이즈 침대, 티비장, 그다음에 작은 서랍장 등을 놓아도 어, 충분히 활용 가능한 넓은 메인 큰 방입니다. 이렇게 안방이 좀 많이 커요. 어, 충분히 크시고요. 뭐 티비장을 좀 더 큰 거를 놓으시고, 어, 저 서랍장을 요 침대 밑쪽, 저 의자 있는 부분에 이렇게 서랍장을 조그만 걸 더 놓으셔도 충분히 들여놓을 수 있는 크기의 넓은 메인 안방입니다.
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 중간방입니다. 어, 중간방도, 어, 작은 사이즈가, 어, 아니고, 어, 이 정도면 충분히 넓은 방, 방입니다. 겨울이고 하니까는 이쪽은 그냥 비워 놓으시고, 어, 빨래 건조나 뭐 그런 걸로 쓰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네, 세탁실 겸 베란다고요. 어, 대용량 세탁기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한 넓이의 베란다입니다. 자, 보일러 시공일은 이십 년 유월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지금 사시는 집주인분께서, 어, 이십 년 유월에 보일러도 새로 고치셨다고 하십니다. 새로 놓, 놓으셨, 놓으셨다고 하시네요. 네, 요 세탁기를 보시면은, 어, 용량이 큰 거예요. 어, 넓이도 넓고 용량이 큰, 큰 요런 세탁기도 충분히 들어갈 넓이입니다. 자, 위쪽에 건조대도 있으니까, 어, 빨래 건조는 이쪽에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반지층이, 반지층이긴 하나, 어, 깊이 내려오는 반지층이 아니어서, 어, 습하거나, 어, 뭐 곰팡이나 결로 등도 없는 아주 컨디션이 아주 좋은 집입니다. 자, 오늘의 집 소개는 여기까지고요. 어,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인천 서구 아시아드경기장역 도보 팔 분 거리 역세권에 위치한 매매가 사천구백만 원인 오늘의 소개집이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